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부르시죠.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말씀을 봅니다. 사사기 팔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봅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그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하였다. 장군께서는 미디안과 싸우러 나가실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들이 기드온에게 거세게 항의하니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 내가 한 일이 당신들이 한 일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에브라임이 떨어진 포도를 주운 것이 아비에셀이 추수한 것 전부보다 낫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미디안의 우두머리 오렙과 스엡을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기드온이 이 말을 하니 그들의 노여움이 풀렸다. 기드온이 그가 거느린 군사 삼백 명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지친 몸으로 계속 적들을 추격하였다. 기드온은 숙곳에 이르렀을 때 그곳 사람들에게 사정하였다. 나를 따르는 군인들이 지쳤으니 그들에게 빵덩어리를 좀 주십시오. 나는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숙곳의 지도자들은 우리를 보고 당신의 군대에게 빵을 주라니, 세바와 살문나가 당신이 선호하기에 들기라도 하였다는 말이요 하고 비아냥거렸다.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하였다. 좋소. 주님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나의 손에 넘겨주신 뒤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당신들의 살을 찌르고야 말겠소. 거기에서 기드온이 브누엘로 올라가 그곳 사람들에게도 같은 사정을 해보았지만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았다. 그래서 그는 브누엘 사람들에게 내가 안전하게 성한 몸으로 돌아오는 날 이 망대를 헐어버리고 말겠소 하고 말하였다. 아멘. 자, 오늘 아침에는요, 두 곳에 있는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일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기드온에게 거세게 항의하니 라는 말씀이고요. 다른 하나는 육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 하반절에 비아냥거렸다라는 그런 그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동원된 수단들이 많이 있죠. 거기엔 빠지지 않고 이제 등장하는 게 바로 사람입니다. 음, 중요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쓰셨던 수단들에 있어서 혹은 방법들이 있어서 항상 우선순위에 둘 수밖에 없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기록한 책으로서 그 구속사를 이어가는 사람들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은 구속사를 이루어가는데 선택된 사람들 혹은 민족들, 그들을 통해 이어가시면서 구속사를 이루셨고 거기에 여러분들도 다 포함됩니다. 그 중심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는 거죠.
근데요, 이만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사람의 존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다고 하면은 그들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느냐? 그들은 하나님 앞에 혹은 사람들 앞에 어떤 태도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할 때 빠지지 않고 지적되는 것이 순전함입니다. 순전함. 하나님을 향하여서 갖고 있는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들. 무엇보다도 이런 그 마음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마음이 아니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떤 곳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물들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는. 왜냐하면 유혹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쓰임받다가 타락한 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사울 있잖아요. 사울. 신약에서는 베드로, 저기 가룟 사람 유다도 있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쓰임받았는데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지켜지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거죠. 어, 주의 일꾼된 자들에게 맡겨진 그런 일들이 감당되어질 때에 여러분 그 일을 정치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정치하려고 그래요. 심지어는요, 주의 일을 하면서 사업하려고 그래요. 주님의 일이 사업이 돼요. 무슨 얘기예요? 자기 이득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룩하고 귀한 일들을 가지고 정치하면서 개인적인 명예나 권세를 추구하려고 그러고, 주의 일을 하면서 사업하면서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께 속한 일들을 이렇게 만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되어지지 아니하려면은 그 마음이 순수해야 돼요. 순수한 영혼, 또 순수, 순결한 마음들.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지지 않으면 처음에는 주의 일을 잘 하는 듯 하다가 삼천포로 빠지는 거죠. 주의 일이 정치가 됐어요. 주의 일이 사업이 되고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근데 오늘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유혹들로 말미암아 깨끗하고 순결한 영혼과 마음을 가진 이들이 점점 찾아보기가 힘들어지지 않아요. 지금 와서는요, 의려이 그러는 줄 알아요. 그냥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근데 그래도 되는 겁니까? 오늘 주신 말씀의 내용들은 기드온을 중심으로 해서 미디안과의 그 싸움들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승리의 내용들이 이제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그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 석연찮은 심각한 그런 그 문제들이 돌출이 돼요. 전쟁에서 승리는 뭐 확실한데 오히려 이 승리를 둘러싸고 일어나지 말아야 할 그런 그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었고요. 이와 같은 현상이 당시 사사시대가 어떠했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예가 되고 있습니다. 선한 모습이 아니에요. 곧 하나님께서 찾아보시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삼백 군사 데리고 엄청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어 가는데 그 승리를 가지고 이상한 일들이 자꾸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시기하고 혹은 질투하고 조롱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기드온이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건 정말 주의 큰 은혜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이런 승리였던 거예요. 먼저요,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그 전쟁에서의 승리를 두고 시비를 걸어보죠. 그렇죠? 왜 그 전쟁에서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말씀 보면 거세게 항의했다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원어적인 의미로는 심각한 말다툼으로 이렇게 의미를 갖고 있다고 그러는데, 여하간에 어, 목소리들이 갑자기 높아져가지고 막 거세게 항의하는 이런 일들이 예, 벌어졌죠. 전쟁 후반부에 이제 초대가 됐죠. 예, 전쟁 후반부에 초대가 돼가지고 에브라임 지파도 그 전쟁에 참여하는, 예, 그래서 승리하는 데 좀 기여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처음부터 부르지 않은 것에 대한 항의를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분노하는 이런 모습이에요. 에브라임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 할 것 같아요. 그 중요한 전쟁에 왜 우리를 안 불렀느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그 내면을 또 들여다보게 되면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뭐 아시, 말씀을 봤듯이 사실 기드온이 부름을 받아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르면서 모든 지파를 부른 게 아니었죠. 그렇죠? 므낫세, 아셀, 스불론, 납달리 네 지파만 불렀어요. 또 부를 수밖에 없었던 건 멀리 떨어져 있는 지파를 여기까지 오라고 부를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에브라임이 빠진 것에 대해서 어, 몹시 화낼 수도 있는 관계에 있습니다. 기드온과 사실은. 기드온이라고 그러면 어, 부를 수도 있었는데 음, 그렇지가 못했던 거죠. 왜냐하면 어, 므낫세와 함께 에브라임이 요셉의 자손이고요. 그리고 기드온이 므낫세 지파 출신입니다. 형제예요, 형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형제 관계예요. 가깝죠? 네, 가까워요. 근데 이 둘의 관계가 사실은 아주 묘한 갈등이 있는 관계예요. 왜냐하면 야곱이, 야곱이죠. 죽을 때쯤 열두 아들을 불러다 놓고 축복 기도를 하죠. 그때 요셉의 두 아들을 불러다가 축복을 했어요. 그때 그 사건 아십니까? 당연히 장자권이 누구한테 가야 되냐면 므낫세한테 가야 됩니다. 므낫세.
장자기 때문에. 근데 이때 야곱이 두 아들을 앉혀놓고 축복 기도할 때 팔을 엇갈려서 머리를, 손에 머리를 얹었어요. 여러분, 오른손의 의미가 잘 아시죠? 오른손. 그리고 오른쪽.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의미가 남다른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 오른손이 누구 머리에 올라갔냐면 차남 에브라임 머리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왼손이 엇갈려서 놓다 보니까 장남인 므낫세 머리에 올라갔어요. 그 요셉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버님, 이 손 이렇게 놓으시면 안 됩니다. 이 장자의 머리에 손, 오른손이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엇갈려 놓습니까? 야곱이 그러죠. 나도 한다. 나도 한다. 그러면서 장자의 축복권을 에브라임에게 주었던 거예요. 이런 묘한 관계, 갈등, 긴장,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경쟁, 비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묘한 뭐가 있는 거예요. 궁금한 건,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 중요한 전쟁에서 에브라임 지파를 왜 처음부터 참여시키지 않고 중간쯤에 그들을 부르게 하셨을까? 여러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두 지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관계를 하나님만큼 잘 아는 분이 누가 있겠어요? 막상 그 전쟁에 도움이 됐다 그러면 기드온을 통해서 형제 관계인 에브라임을 처음부터 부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지가 않아요. 와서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았던 거예요. 적절하게, 그리고 알맞은 때에 그렇게 이제 부르셨던 거죠. 사실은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면 건강한 모습들이 아니에요. 썩 좋은 그런 모습이에요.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갈등이 이제 벌어지게 되자 기드온이 지혜롭게 문제를 잘 이제 해결을 하셨죠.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를 두고 에브라임 사람들이 거세게 이제 항의를 했다고 하시죠. 정말 대승을 앞두고 이런 일이 내부적으로 발생을 하게 된 거였죠. 잘못했다가는 좋을 결과는 둘째치고 이 전혀 다른 그런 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갑자기 이제 나타난 거죠. 전쟁을 두고 야, 뭐 서로 잘했다 칭찬하고 격려하고 아직까지 남은 일이 있으니까 야, 우리가 더 와서 끝까지 너를 좀 해야 되겠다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문제가 터져가지고 아니 이럴 수가 있느냐고 막 난리가 나니까 기드온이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이룬 업적을 아주 높여줍니다. 그리고 또 인정해주고요. 당신들이 한 일이 우리가 한 것보다도 훨씬 더 좋습니다 하면서 그들을 높여주고 그들이 한 일들을 인정을 해줬죠. 근데요, 문제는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신은 낮아져야 돼요. 그렇잖아요. 상대방을 높이려면 내가 높여서 되겠어요? 자기가 낮아져요. 자기가 얻을 영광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는 에브라임 지파한테 다 줘요. 사실 기드온이 이룬 업적이 에브라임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중요하고. 그렇지만 그들의 분노, 그들이 갖고 있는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을 해소해 주기 위해서 자기가 이룬 것들 다 포기합니다. 그리고 그들 밑으로 내려가요. 지혜롭게 처신한 거죠. 그리고는 그렇게 그 문제를 해결하고 아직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출동을 하죠. 거기에 만약 발목이 붙잡혔다면 미디안 진멸은 이루어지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게 내부적인 문제를 이제 해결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그 기드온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런 그 모습들을 볼 때에 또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고 높이는 것과 함께 자신이 겸손해지는 것과는 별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항상 동반된다는 거죠.
근데요, 이 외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해요. 기드온의 발목을 또 붙잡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에브라임보다도 심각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도망치는 미디안 왕 세바와 살문나를 뒤쫓아 추격을 하는데 두 곳에서 뜻하지 않은 일이 벌어지게 됐죠. 복병을 만나요. 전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허기지죠. 두 지역을 지나칠 때마다 우리가 지쳐 있으니까 빵 좀 다오 하는데 안 줘요. 그리고 오히려 기드온이 삼백 군사를 데리고 추격하는 일을 두고 조롱을 합니다. 근데요, 이게 왜 놀라운 그런 그 일이 되냐면 그 두 지역은요, 갓지파에 소속되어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두 성 사람들이 기드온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한 건 이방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동족이었어요. 동족. 안타까운 거죠. 이 세 가지 사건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사사시대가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그 모습들입니다. 이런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갔던 어, 기드온의 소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이죠. 더 나아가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와 한 몸을 이룬 그런 관계이기도 하고요. 이 관계들이 잘 유지되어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부름받고 또 세움받으며 사명들을 부여받은 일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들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런 그 순전한 마음들, 이런 그 마음들이 잘 간직되어져야 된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주의 일을 하면서 주의 일을 갖고 정치를 하고 주의 일을 사업으로 삼으려고 그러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거긴 틀림없이 악한 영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경쟁하고 서로 비교하고 이래서야 어떻게 그 일들이 감당되어질 수가 있겠어요? 믿는 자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데 그 영은 다르지 않습니다. 내 영이 다르고 네 영이 다릅니까? 그렇잖아요. 같은 영인데. 그렇다고 하면 성경도 그분의 하나 되심을 힘써 지키라라고 말씀도 하고 있고요. 깨끗한 양심들, 또 순결한 마음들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무너지는 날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기도하며 시작하시는데 여러분의 몸, 여러분의 영혼들, 여러분의 마음들 잘 간직되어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